생각하는데 무슨 헛생각, 헛생각하라고 줬나? 머리를?
아니죠.
아니잖아 주님의 사랑을 생각하라고 준 거 아니야 우리 뇌를 주고 생각할 기능을 주고 능력을 준 거 아니야 그럼 뭘 생각해야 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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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주님의 생각.
주님의 그 깊은 사랑 얼마나 나를 위해서 희생하시고 그거 생각하는 거잖아. 그걸 묵상하고 그래야지 의미가 있지.
아멘. 네.
그래 천사가 옆에 있지.
아멘.
맨날 엉뚱한 생각이나 하고 뭐 어? 어디 가서 뭐 다단계 해가지고 돈 벌 궁리만 하면 천사가 옆에서 막 좋아해?
네. 아니죠.
아니지.
네.
그죠?
네.
거기 하나님의 임재가 임해 안 해?
안 임하죠.
안 임하지. 하나님의 임재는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 이름으로
선한 일을 할 때, 그죠?
선한 일을 할 때, 아멘.
예수님의 권능으로 선한 일을 할 때, 선한 것을 생각할 때, 그지?
예수님의 권능으로 선한 일을 할 때, 선한 것을 생각할 때, 네.
선한 사람과 선한 일을 도모할 때, 그때 천사가 함께한다.
선한 사람과 선한 일을 도모할 때, 천사가 함께한다.
하나님의 임재가, 하나님의 영광이 함께한다.
하나님 임재가, 하나님의 영광이 함께한다.
아멘.
아멘.
그 엉뚱한 얘기하면 자기를 속이는 거예요. 그게 스스로 속는 거라 이거예요.
네.
그렇게 안 하고
네.
내가 단지 예수님을 믿는다는 그거 하나로 실제로 삶은 개판인데, 실제로 내가 엉뚱한 생각하고 여자 생각하고 돈 생각하고 세상 생각하고 어?
네.
뭐 다단계 생각하고 뭐 빨리 일확천금 노리고,
네.
그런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다 하셨다 그러면 걔가 사기꾼이지.
음, 그쵸.
그놈이 나쁜 놈이지. 그래 안 그래? 자기를 속이는 놈이지.
네.
거기 하나님이 함께 안 해.
네.
믿는 사람이라고 보지 않는다 이거야. 믿음으로 구원 받는데 행함이 아니고 믿음이지.
네.
그런데 그 믿음을 누가 판단하냐 이거야.
네.
네가 하는 거야? 하나님이 하는 거야.
하나님이 하시는 거죠.
그런 믿음 인정해 안 해?
인정하죠.
안 하지. 그지?
아, 그럼, 아, 그쵸. 그런 믿음 인정하죠.
어?
네.
아니 남자가 여자를, 아내를 너 사랑해. 근데 또 뒤에 딴 여자 있어.
네.
그게 진짜 사랑이 아니야.
아니죠.
그, 그 믿어야 돼? 안 믿어야 돼?
안 믿어야죠.
거짓, 거짓이지. 그지?
네.
그지?
네.
그게 잘못된 거라 이거야.
네.
하나님의 임재는 내가 다시 얘기하는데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 믿는 사람들과 선한 일을 할 때, 예수님의 권능으로 선한 일을 할 때, 선한 것을 생각할 때, 선한 것을 말할 때, 그래 안 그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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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네. 네. 네.
그때 함께 하는 거야. 그때 고백하는 거야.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에게 내 손을 잡아주신다고 하는 거지.
네. 네.
악한 일 하면서 내가 믿는다? 그 믿음 인정 안 해, 하나님이. 그래 안 그래?
안 하시죠.
안 하지?
네.
크리스마스 때
네.
아이들이 산타클로스 와가지고 선물 주기를 바래요, 안 바래요?
바라죠.
그 양말에다 밤에 이십사 일을 이브 밤에 어, 기다리잖아. 그리고 잠들잖아. 그러면 애들은 다 뭐라고 생각해? 난 착한 어린이라고 생각해? 악한 어린이라고 생각해? 착한 어린이라 생각하잖아.
네네네.
나는 이렇게 착하게 살았어요. 산타 할아버지 나에게 선물 주세요. 그래 안 그래?
그렇죠.
어, 새 자전거도 갖고 싶고, 어, 새 노트북에 나도 폰도 하나 주세요.
네.
착하게 살았어요. 선물 주세요. 그걸 누가 판단해? 그건 네 생각이고. 그래 안 그래?
그렇죠.
그 판단은 산타가 하는 거 아니야. 똑같아 이거지.
네.
엄마한테 어쩌고저쩌고 해도 엄마가 걔를 판단하는 거야. 엄마가. 그 선물은 산타는 진짜 산타 있어 없어?
네. 그렇죠.
산타가 주는 거야? 엄마가 주는 거야?
엄마가
엄마가 주는 거지. 정말 애가 착하고 그렇게 살았으면 어때? 좋은 선물 준비해 안 해?
준비하죠.
거기 양말에 넣어줘 안 넣어줘?
나보시죠.
그런 거라 이거야. 판단은 엄마가 하는 거야.
아멘.
내가 하는 게 아니고. 내가 착하다? 그게 아니고 오직 판단의 주체는 누구야? 예수님이 판단한다 이거야. 예수님이.
아멘.
그래서 예수님 앞에서 예수님 앞에서
예수님 앞에서
예수님을 우러러보고 가슴에 손을 얹고 물어봐라.
예수님을 가슴 손을 물어봐라.
알겠죠?
아멘.
그 이 판단은 예수님이 하신다.
판단은 예수님이 하신다.
내가 아니다.
내가 아니다.
중요해요.
네.
또 이런 게 있어. 어떤, 어떤 사람이 또 이렇게 가르쳐. 내가 예수 믿었기 때문에, 일단 믿었기 때문에 어느 날
네. 네.
북한의 공산당이 내려와서 내 몸에 총을 대고 너, 너 저기 부인해라 예수님.
네. 네.
응?
네.
그럼 살려줄게.
네.
그래서 아유 예수님 안 믿어요. 이제 안 믿을게요. 그렇게 살아났어.
네.
그 사람 천국 가요. 그렇게 가르치는 사람이 있다니까.
네.
No.
음.
아니죠.
네.
큰일 나. 그거 그렇게 동안 지옥 가는 사람이 무지하게 많다 이거야.
네.
그래서 그렇게 해서 부인하면 다 천국 가 지옥 가.
네. 부인하면 지옥 가죠.
지옥 가지. 믿는 거야 안 믿는 거야 그게. 속으로는 믿는다? 그래서 입이 중요하다 이게. 입이.
입이.
알겠지?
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의에 이르고.
그 마음으로 믿었어 얘가.
네.
속으로 믿고 있어.
네.
입으로는 뭐라 그래? 부인했어.
네.
그럼 가 안 가?
안 가요.
못 가지? 못 가잖아.
가죠.
안 가잖아.
네.
너 행한 대로 갚아준다 이거야.
아멘.
너 입으로 부인했잖아.
네. 아멘.
그래서 나도 너 몰라. 알겠지?
네.
그래서 네가 나를 부끄러워하면 나도 너 부끄러워한다.
아멘.
주님이 그랬잖아. 네가 나를 부인하면 나도 너 부인해. 네가 나 인정하면 나도 너 인정해 그랬잖아.
네.
그런 엉뚱한 소리 못하게 하려고. 나 예수님 믿으니까 속으로는 믿고 있으니까 해가지고 내가 부인해도 이신칭이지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지 행위가 아니잖아요.
네.
그러니까 난 구원 받을 거예요. 웃기지 마라 이거야. 알겠지?
네. 아멘.
그래서 입으로 네가 나를 시인하면은 나도 너 시인할게 라고 한 거야.
네.
예수님이.
아멘.
행한 대로 갚아준다고.
아멘.
그래서 마, 마지막에 엉뚱한 소리 하지 마라 이거야.
아멘.
육육육 받을 때 이제 그런 일이 벌어진다 이거지. 육육육 표 받고 우상에게 경배할 때 사람들이 어떻게 가르치느냐, 목사들이.
네.
너 예수 믿고 있지? 확실히 믿고 있지? 믿고 있잖아. 예수님 부인해? 예수님 사랑해 안 해? 사랑하지? 그러니까 그 믿음으로 가는 거야. 행위로 가는 게 아니야. 믿음으로 가는 거야. 그러니까 우상에게 절에 어쩔 수 없지. 어떻게 해. 애가 배가 고픈데 절 해야 돼 안 해야 돼? 애가 굶은데 절 해야 되잖아. 어?
네.
육육육 표 받아 안 받아? 그거 먹고 살기 위해서 하는 거지. 네가 너 속으로 예수님 사랑하잖아. 받아도 돼. 그렇게 속인다 이거야 마귀가.
음, 네.
아니지?
네.
그때는 뭐라 그래야 돼? 사탄아 물러가라.
사탄아, 물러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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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직 하나님만 경배하라 하셨느니라.
오직 하나님만 경배하라 하셨느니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을 경배하라.
기록되었을 때 주 너희 하나님을 경배하라.
알겠죠?
아멘.
쫓아, 쫓아내라 이거야.
아멘.
그리고 뭐라 그래? 그렇게 엉뚱한 소리 하면 네가 나를 시인하면 나도 너 시인하고, 네가 나 부끄러워하면, 네가 나 부정하면 나도 너 부끄러워한다.
네.
알겠지?
아멘.
그걸 가르쳐 주라 이거야.
아멘.
말씀만이 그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다 이거지. 결심을 줄 수 있다 이거야.
아멘.
엉뚱한 소리 할 때 입으로 설득해가지고 그 사람이 설득이 돼야 안 돼요?
안 되죠.
안 되잖아.
네.
안 돼요. 이거 예수님 믿어야지 천국 가요. 그렇게 해가지고 안 돼.
네.
말씀으로 심어줘야 돼. 말씀으로.
아멘.
막판에 우리가 만일에 남았어.
네.
그래가지고 어떻게 사람들이 표를 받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알려줘야지. 성경에 써있잖아. 주 너희 하나님만 경배하라고.
아멘.
그리고 마음으로만 믿어서 안 돼요. 입으로 시인해야 돼요. 시인 안 하면 부인한다 그랬잖아요. 아, 그래 안 그랬어?
그래요. 네.
그 믿음은 하나님이 인정 안 해요.
네. 아멘.
내가 여러 가지 예를 들어줬지.
네네.
산타도 예를 들어주고.
네.
또 무슨 예를 들어줬어?
남자, 여자, 남편이 아내 사랑한다는 얘기도 비유로 들어줬잖아.
네. 네. 네네.
어?
네.
그죠? 그건 거짓 믿음이지.
네. 네.
오직 누가 판단해?
아버지만.
아버지가 판단한다. 아버지 볼 때 그래도 모르겠니? 그래도 모르겠냐?
그래도 모르겠네.
그래도 이해가 안 되니?
그래도 이해가 안 돼요.
그럼 네가 하나님의 입장이라면 생각해봐.
네.
그래 안 그래? 그거 인정하겠어 안 하겠어?
안 하시죠.
안 하지.
네, 안 하죠.
네가 하나님이라고 생각해봐. 네가 어떤 놈이 우상, 우상 앞에 경배하면서 속으로 믿는데 나 천국 가죠 그래봐. 가 안 가?
안 가죠.
못 가지?
네.
그 성경에 써있잖아. 누구든지 이 표를 받는 자는
네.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지 않은 자만 받는 거야. 그 표를.
네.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못에 들어간다 이거야. 그렇게 기록돼 있잖아, 계시록에.
네.
어, 그 표 받지 말라고.
아멘.
받으면 지옥 간다 그랬는데 계속 엉뚱한 얘기한다 이거야.
아멘.
알겠지?
네.
마귀가 그렇게 계속 속인다 이거야.
네.
공산당이 총 대가지고 어, 마음으로 믿지만 부정해도 예수님 부인해도 천국 간다 이거야. 속인다 이거야.
네.
그때가 되면 옛날에 일제시대 참배하듯이 다 참배한다 이거야. 다 경배하고 살려야 될 거 아니야 우리는.
음. 네.
아멘?
아멘.
정신 바짝 차리고 뭘로 살린다? 말씀으로.
말씀으로 오직 말씀.
오직 말씀. 오직 생명의 말씀.
우리 생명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으로 죽고 살린다.
아멘.
아멘?
아멘.
중요해요, 안 중요해요?
중요하죠.